자, 여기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뒷골목에 있는 할매 재첩국입니다. 오늘 주말이라 특히 가게 손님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여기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한 10분 정도 되고요. 지금 가게 안이 정신이 없습니다. 지금 손님이 많아가지고. 자, 요 밥을 여기에 비벼서 먹는 겁니다. 여기 장을 넣고요. 그리고 얘가 깻잎인가? 이게 무슨 나물이었죠, 사장님?
케일입니다.
케일. 그리고 이 고등어 있고, 김말이, 그리고 상추 겉절이, 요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해서.